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의 세계, 그 중에서 뉴욕 맨하탄에 위치한 헬스키친이라는 별명을 가진 지역에선 아직 영화에 등장하지 않은 여러 히어로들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고 후 괴력을 얻어 히어로 활동을 하다 은퇴한 후 지금은 사리탐정으로 일하고 있는 여자도 있고,
Do the job and take pictures of the cheese.
생체 실험 후 총알도 튕겨내는 강철 같은 내구력을 가진 방탄청년도 있으며, 특수부대 출신의 엘리트 군인으로 복무하다 제대 후 갱단에게 가족을 잃고 범죄자들을 학살하고 다니는 남자도 있습니다. 그리고 매튜 머독이 있습니다. 시각장애인이자 변호사인 매튜에겐 남들은 모르는 비밀이 있었습니다.
I can't see. I can't see.
어린 시절 화학물질을 뒤집어쓰는 사고로 인해 시각을 잃어버린 매튜는 사람들 앞에서는 평범한 맹인처럼 행동하고 있었지만
Everything's so loud. Everything.
실은 그 사고로 시각을 잃은 동시에 다른 감각들이 일반인보다 월등히 예민하게 바뀐 것입니다. 그 감각들은 심장 박동 소리를 들어 거짓말을 판별해내거나
The first time they're not trying to kill you, they're trying to discredit you, they're trying to scare you. Did you keep the file, Karen?
No.
건물 안 다른 층에 있는 사람의 위치를 냄새로 파악하거나 점자가 아닌 보통 책을
Those cameras.
They're out there right now.
만져 잉크의 질감을 통해 글자를 읽을 수 있을 정도입니다.
There's someone in the building. A man going from door to door. Prima cigarettes and discount cologne.
You can smell a man on the third floor?
매튜는 장전하는 소리를 듣고 총도 피해버리는 이 능력들과 권투선수였던 아버지에게 물려받은 피지컬을 바탕으로 낮에는 변호사로 사건에 휘말린 약자들을 보호하고 밤에는 복면을 쓰고 법망을 교묘히 회피하는 범죄자들을 추적하는 생활을 시작합니다.
Better way to Hell's Kitchen. Please sit down.
그러던 중 매튜는 헬스키친에서 벌어지고 있는 거대한 범죄 사건들의 이면에 윌슨 피스크라는 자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Most of my time abroad in Asia.
후일 킹핀이라는 별명으로 더 유명해지는 윌슨은 당시 암흑가를 장악하여 어벤져스 일 편에서 일어났던 치타우리 군단의 뉴욕 침공 사건 이후 진행된 도시 재건 사업을 둘러싼 이권에 개입하고 있었고, 급기야 이를 바탕으로 폭력과 부패에 대항하는 양심적인 사업가인 척 위장하여 시장 선거에까지 출마하게 됩니다.
Take care of him. I know that you have. What led to a decision of such finality? Not how we wish to perceive them. Can who have no regard for who they injure, not bow down to their campaign for no other reason than to send me a message.
하지만 이런 윌슨의 진짜 정체를 알게 된 매튜는 우여곡절 끝에 윌슨에 대해 증언해줄 증인을 확보하여 윌슨을 체포되게 만들고, 전투를 치를 때마다 만신창이가 되어버리는 몸을 보호해줄 슈트까지 갖춰 입은 후 경찰을 매수하여 탈출하려는 윌슨을 막아 결국 윌슨을 감옥에 가두는 데 성공합니다.
That's what they're calling him now. The man in the mask. That long.
He's where he belongs, that's all that matters.
그러면서 매튜는 사람들에게 데어데블이라는 이름으로 알려지게 되며 히어로로서 일어섭니다.
And we
그리고 그와 동시에 그동안 내면에 잠재된 폭력성을 억누르며 본인의 행동이 헬스키친을 위한 것이라 믿어왔던 윌슨은 매튜에 의해 모든 것을 잃은 후 결국 자신의 악한 본성을 긍정하게 되며 빌런으로 탄생합니다.
I always thought that I was the Samaritan in that story. That I am the ill intent.
I wanted to make this city something better. This city doesn't deserve a better tomorrow.
그 후 매튜는 범죄자들의 처우를 법의 심판에 맡겨야 한다는 자신의 생각과 반대로 매튜의 방식이 나약한 겁쟁이의 방식이라 비난하며 범죄자들을 무자비하게 학살하고 다녀 징벌자라는 뜻의 퍼니셔로 불리던 프랭크 캐슬과 만나 갈등을 겪기도 하고,
You act like it's a playground. You beat up the bullies with your fists. You throw them in jail. They're back on the streets doing the same goddamn thing.
Yeah. So,
You hit them and they get back up. I hit them and they stay down.
the people you murder deserve another chance. What, to kill again, rape again? Is that what you want?
No, Frank, to try again, Frank.
괴력의 사립탐정 제시카 존스와 방탄청년 루크 케이지, 그리고 또 뭐 그 외 한 명과 함께 헬스키친에 침입한 요상한 닌자 집단에 맞서 싸우기도 합니다.
Hell's Kitchen.
그 과정에서 매튜는 수많은 위기와 고난을 극복해가며 히어로로 점점 단련되고 성장해갑니다.
I'm Daredevil.
이후 이어질 내용에는 스파이더맨 노웨이홈과 디즈니 플러스의 드라마 호크아이의 스포일러가 일부 포함되어 있으니 시청에 주의를 부탁드립니다. 이천십오 년 넷플릭스를 통해 시즌 일이 공개된 후 시즌 삼까지 방영된 데어데블은 여지껏 엠씨유 세계관을 바탕으로 한 다른 작품들에선 볼 수 없었던 독특한 분위기와 탄탄한 구성 등으로 호평을 받으며 이후 제시카 존스, 루크 케이지, 퍼니셔 등으로 이어지는 넷플릭스판 마블 드라마 시리즈의 성공적인 포문을 엽니다. 하지만 앞서 언급했던 대로 킹핀의 등장에 어벤져스 사건이 어느 정도 연관이 되어 있었다거나 같은 사건으로 인해 부모를 잃고 히어로들에게 원한을 품은 사람들이 엉뚱한 제시카 존스에게 보복하려는 일이 벌어지는 등
I saw my mother crushed to death under a building that you people destroyed.
So go after the big green guy, the flag waver. I wasn't even there. You think you're the only ones who lost people? You think you're the only ones with pain? Do you see me trying to kill every shitty driver?
간접적으로나마 같은 세계관이라는 설정을 유지해오던 이 시리즈들은 마블의 판권을 지닌 디즈니에서 디즈니 플러스라는 스트리밍 채널을 직접 만들게 된 후 애매한 입장에 처하게 됩니다. 마블 스튜디오의 입장에선 이젠 경쟁사가 되어버린 넷플릭스에 올라와 있는 이 시리즈들을 마냥 자신들의 세계관에 포함시키기도 곤란하고, 그렇다고 원작 코믹스에서 상당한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데다가 영상화되며 호평을 받아 이미 팬층이 형성되어 있던 캐릭터들을 그냥 버리거나 리부트해버리기도 어려웠기 때문입니다. 그러던 중 갑자기 마블 스튜디오의 수장 케빈 파이기는 찰리 콕스가 연기한 넷플릭스판 데어데블을 그대로 배우를 유지한 채 엠씨유 영화에 등장시킬 것이라는 내용의 인터뷰를 하고, 곧이어 매튜 머독은 스파이더맨 노웨이 홈에서 위기에 처한 피터 파커의 변호사로 등장하여 짧지만 강한 인상을 남기게 됩니다. 거기에 디즈니 플러스에서 방영된 공식 드라마 호크아이에 역시나 같은 배우가 연기하는 킹핀까지 등장하며 어... 뭐 어쨌든 나오긴 나오면서 데어데블의 히어로와 빌런이 모두 공식적으로 엠씨유에 편입됩니다. 하지만 다른 드라마들을 포함한 넷플릭스판 마블 시리즈들이 모두 공식으로 포함되고 내용 전체가 이어질지는 좀 더 지켜봐야 할 듯합니다. 앞서 언급된 사항 외에도 어둡고 잔인한 묘사로 인해 십구 금으로 제작되어진 이 시리즈들이 디즈니에 인수된 후 점점 순화되어 앞으로 예정된 데드풀 외에는 십구 금으로 제작된 전례가 없는 마블 스튜디오의 성격과 맞지 않다는 문제가 있기도 하고, 전반적으로 호평을 받은 데어데블과는 달리 호평을 받은 시즌도 있지만 호불호가 갈리거나 애매한 평가를 받은 시즌도 존재하는 시리즈인 제시카 존스, 루크 케이지, 퍼니셔는 그나마 배우와 캐릭터는 확실히 건졌지만 제가 계속 의도적으로 언급을 피하고 있던 평가고 캐릭터고 간에 싹 말아먹은 이 아이언 피스트는 대체 어떻게 처리될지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여기까지 스파이더맨의 유능한 변호사 매튜 머독에 관한 영상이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